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영 물잡기 알려드리겠습니다. 배영에서 물을 잘 잡으시려면 일단 먼저 해주셔야 되는 동작이 물을 누르는 동작을 잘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 반 회원님들이랑 그 선수들 영상을 비교해서 한번 같이 볼게요. 먼저 선수 영상이고요. 자, 보시면 일단 뭐 물을 잡으실 때 이렇게 손바닥으로 물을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오는 이런 동작, 이렇게 손바닥으로 물을 가지고 와서 허벅지까지 이렇게 밀어주는, 밀면서 눌러주는 동작, 요걸 잘 해줘야 되는데 이 물을 잘 잡기 위한 그 전 동작이 있어요. 뭐냐면 손이 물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아래로 가볍게 눌러주는 동작이에요. 그래서 이 손의 위치가 지금 수면이랑 가깝지 않죠? 먼저 이만큼 눌러주셔야 되는 거거든요. 요만큼. 저희 반 회원님들한테 물잡기 동작을 강조를 많이 해서 물을 잡는 동작까지는 됐어요. 손바닥으로 물을 잡아오는 동작까지는 됐는데 지금 이 손에 기포가 너무 많이 잡히고 뭔가 급한 감이 있거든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캐치 지점이 지금 수면에서 이만큼, 이만큼밖에 안 들어오고 바로 당겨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들어오자마자 당기니까 물에 기포도 많이 잡히고 롤링도 충분히 되지 않은 상태에서 물잡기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뭔가 급하죠? 누르는 동작, 이 다운스윕 동작이 없어서 그래요. 자, 뒤에 분도 그렇고 유선형은 크게 나쁘지 않고요. 이 물 잡는 일단 이 스트로크의 동작 자체는 좋거든요. 근데 뭔가 되게 급해 보이고 이 기포도 많이 잡히고 이런 것들이 다 이 아래로 눌러주는 동작이 없어서 그래요. 그냥 손이 수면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누르는 동작 없이 바로 당기죠. 여기서도 이제 볼 수 있듯이 이 수면에서 손이 요만큼밖에 안 내려왔는데 이만큼밖에 안 내려왔는데 그냥 잡아당기는 거예요. 요만큼 눌러주고 잡아당겨줘야 돼요. 아래로 눌러주고 잡아당겨줘야 됩니다. 이 선수 영상처럼 이만큼 눌러주는 동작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잡아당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다운스윕 동작을 꼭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단순히 몸통을 돌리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떤 동작을 만들어줘야 되냐면 가슴, 뭐 접영할 때도 평영할 때도 이 가슴을 쫙 펴주는 동작을 강조를 많이 했어요. 이 허리가 휘어지는 게 아니라 가슴을 펴주는 동작. 그래서 팔을 이렇게 넘기면 여기서 그냥 바로 당기는 게 아니라 팔을 넘겨서 바로 당기는 게 아니라 머리 위에서 당기는 게 아니라 가슴을 기지개 피듯이 쭉, 쭉 뻗어서 이게 단순히 몸을 돌리는 게 아니라요. 이 롤링하면서 몸통을 돌리는 게 아니라 가슴을 쫙 펴주는 동작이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물을 잡아주는 거예요. 가슴을 쫙, 이게 그냥 힘 빼고 넘기면 여기서 끝나거든요. 그럼 이, 이 지점에서 그냥 머리 뒤에서 바로 이렇게 당겨버리게 되는데, 그거보다 더 가슴을 쫙 펴서 눌러주고 쭉 눌러주고, 이러면 되게 뭔가 몸이 쫙 펴지는 느낌이 들면서 약간 이제 힘이 들어간다 이런 느낌도 들 거고요. 좀 불편한 자세가 나올 거예요. 불편하다는 그런 이 텐션감이 좀 들 텐데, 이런 식으로 몸을 최대한 핀 다음 물을 당겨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피는 동작이 없으면 몸통 돌리는 것만으로는 아래로 물을 눌러주는 동작이 나오지 않는다. 그래서 가슴을 피는 이 동작을 꼭 만들어 보세요. 그래서 가슴을 피는, 쫙, 쫙 펴주는 동작을 꼭 만들고 물을 잡아 당겨주셔야 합니다. 자, 오늘 배영 물잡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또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